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아이고. 오,
10번 하고 10번 하고 검사해야죠. 아, 얘 안 해서네?
안 했어요. 안 했어요.
응.
여기 약간 신경 증상 있어?
안 들리나?
아, 콧물 나왔죠.
으아,
여기 어디야? 두리번 두리번.
귀여워.
어디야, 여기?
귀여워. 완전 애기 같다. 어우, 그게 힘들겠다. 맞춘 것 같아.
어, 너무 귀엽게 생겼어.
굿대 하자, 굿대.
우리가 이름 지어도 되나요?
귀여워. 어, 이름 진짜 이렇게 돼 있다.
응.
반다리 같기도 하고.